저런 거 진짜 잘해. 아, 나 저런 거 하고 싶은데. <laughs> 저런 게 안 된다니까.
맞지? 거기
자, 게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동도. 우동도. 자, 한번 보겠습니다. 도현이도 처음 해보나? 상준이 형은?
처음 해볼 거예요.
상준이 형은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네.
아까 와서 게임을 많이 했어요.
네.
많이 했지.
아니, 뭐, 아까 한 세네 게임 했어요.
연결력이 좋아.
네.
연결이 좋고, 딱 넣고 이제 하나 째는 거 있고.
<laughs> 네.
근데 이제 다리가 예전 같겠어. 예전 같진 않겠지.
근데 확실히 이게 랠리를 잘하는 펜홀더인데 랠리 잘하는 탁구가 생체에서는 먹히는 것 같아요.
먹혀. 그렇지.
네. 그 감각이 또 좋으셔가지고, 신진 오비 대 대산 오비? 대산이 어디예요?
대산?
대산 오비?
대광? 대산?
대산? 대산 어디예요? 대광 아니야? 대광?
대광? 게임 수가 좋아.
네, 게임 수가 확실히,
저 형은 예전부터 많은 스타일이라 쉬워 보이는데 쉽게 생각하다 훅 잡혀. 쉬워 보여. 그냥 막 하야. 그러다가 훅 잡힌다고. 저게 디펜스가 좋아. 잘 안 뚫려.
디펜스가, 진짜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딴따라님. 나이스.
아, 저런 게 좋아. 저런 거 배워야 돼. <laughs>
저게 좋거든, 저거. 넣고 하나 째는 거. 근데 다리가 늦네.
이게 도현이가 penholder 플레이는 또 쉽지 않지.
도현이가 김주상이랑 워낙 많이 쳐가지고 penholder를 잘 다뤄요.
Penholder 게임 잘하는구나.
예, 잘해요. penholder 게임 잘해.
그러니까 도현이도 어떻게 보면 백이 있는 penholder거든. 플레이 스타일이, 그치?
예, 백이 있는 세이크, 백이, 약간 penholder 플레이에 가깝지.
세게 있는 세이크지. 백이 있는 세이크지. 그러니까 penholder 플레이지.
예.
다리가 빨라서 그렇지.
예.
주상이랑 많이 게임을 해서.
오,
<coughs> 옛날 생각난다.
저도 작년에 재영이랑 진짜 한 20년 만에 쳐봤거든요. 진짜 탁구 치는데 진짜 옛날 학교 때 같은 느낌인 거야. <laughs> 똑같이 막 감정 막 그러고.
얼굴만 삭았어.
<laughs>
어? 외모만 삭아서 마음은 똑같아. 나는 궁금한 게 조용하고 게임하면 옛날 길이 느껴질까? 이런 느낌 있잖아.
아, 예.
뭐 이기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옛날 그 길을 있잖아.
예.
정말 많이 쳤으니까 옛날 길이 몸이 기억하고 있을까?
기억이 날까? <laughs> 몸이 기억하고 있을까?
그 생각이 나는 거야. 그게 궁금해. 박자가 옛날 그대로일까? 뭐 이런 거 있잖아. 우리가 많이 늦어졌구나. 뭐 이런 거. <laughs> 어우. 도현이가 여기서 잘 쳐. 저 새끼가 시합 가면 못 치는데. <laughs> 이 탁구장에서 세.
신원 육무회가 대강이라고, 장호재라고요? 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임샘이나 이상준 선배님 시대 때는 신진이 셌고 저희 때는 대광이 셌어요.
응. 응.
예, 저희 때는 주세혁, 최현진, 김상수가 있었기 때문에.
응.
<laughs> 예.
저는 뭐, 이기고 지고 중요치 않아요. 예, 우리 또 선배 대접을 해줘야 되니까. <laughs> 예. 뭐 또 나는 게임을 최근에 또 안 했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JJ님.
와제니.
오, 웬일로 오늘 일찍 <laughs> 들어오셨지? YJJ님.
요즘 WTT 안 하니까 <laughs> 시즌이 아니라서. 어우, 저런 거 좋아졌다. 위에서 따네. 회전 써보는 거 세워서 찍으니까 또 올라타서 걸고. 회전 많이 먹었다. 오, 끝에 맞은 거 아니야?
오, 나이스.
약간 끝에 맞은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오,
이거 게임 끝나면 이제 임쌤이랑 저랑 한번 하고, 임쌤 몸도 좀 풀어드려야 되니까 제가.
조현우한테 지고 상준이 형한테 이겨야겠다. <laughs> 어? 어때? 괜찮은 생각이지? 조현우한테 이기고 상준이 형한테 지지 말고 조현우한테 지고 상준이 형한테 이겨야지. <laughs>
기분이 이상하지, 재영아? <laughs>
너도 한 게임 해.
에? 누구랑요?
상준이 형하고.
상준이 형이요?
응.
뭐 나랑은 뭐 그게 없으니까. 오, 나이스.
오, 넌 많이 안 해봤지? 해봤냐?
상준이 형이랑 한 번도 안 해봤죠?
시합 한 번도 안 해봤지?
네.
한번 해봐. 아, 그러니까 저런 게 은근히 말린다니까.
맞아.
랠리가 좋아, 랠리가.
어우, 서브 좋다.
대광이랑 하면은 주세요, 김상수, 최현진이 와야지.
어?
<laughs> 김주상, 장호재, 황세준은 아니죠. <laughs>
<laughs> 오, <coughs> 나이스.
나이스.
뭐야. 로봇으로 백핸드 연습할 때 기본 백핸드, 어깨 근육, 그 중에서도 후면 강화 많이 정상이죠. 안 쓰던 근육을 반복하다 보면 알이 배기고. 잘 쳐.
<laughs> 잘 쳐요.
도현이 잘 쳐.
조용히 잘 쳐요. 예.
도현이 여기 구장 안에선 더 잘 쳐요. <laughs> 다른 구장보다 여기 구장에서 도현이 한 두 알 더 잘 쳐요. 승률이 높아, 이 구장에서.
승률이 높아.
카메라에 강해서 도현이가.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저게 잡기 쉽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런데 저분 한때, 예, 탁구계 이름 있는 분이었습니다. 아마추어 아니고요. <laughs>
옛날에 나랑 내가 고등학교 때 대표 선수 될 때 아시안컵, 아시아 선수권대회 갈 때 같이 상준이 형하고
<clears throat> 충암고. 충암고 알죠?
충암고 가깝지.
충암고랑 신진공은 가까우니까.
바로 옆에지. 충암은 야구가 유명했지 옛날. 오, 나이스. 오, JH 박감독 감사합니다.
야, 너 수술비, <laughs> 너 수술해가지고 좀 이상해진 거 아니야?
야, 너 보험금 받았어?
<laughs>
<laughs>
야, 어?
야, 상준이 형 밥 사주라는데.
어,
응? 끝나고 <laughs> 상준이 형 해장국 사주라.
응, 어,
재영이가. 어? 아, 국밥. 국밥.
고맙다, 재영아. 박 감독, 좋아.
엣지. 야, 그거 봐. 꾸역꾸역 잡는 거 봐. 저 형 옛날 스타일 그대로다. 독사야, 독사. 안 벌어져, 안 물려. 저렇게 꾸역꾸역 잡는다니까.
아, 알았어요. 근데 확실히 그게 있더라고. 내가 전화 통화를 했어. 근데 <clears throat> 야, 그래도 한 1, 2주 전에는 미리 얘기해줘야지 이러는 거야. 와서 몸을 좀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그 사이에.
아, 연습하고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우리 같으면 그냥 알았어 그냥 뭐 불러 그럼 놀러 갈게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아직도 <laughs> 이제 좀 보여지는 게 있으니까. 어?
난 연습 하나도 안 했는데. <laughs> 아, 그러니까 세서 먹는 게 아니라 저렇게 질겨서 먹는다고.
아,
한 알이 더 질기다고. 파이널이야. 지금 러버는 음료수.
음료수?
러버는 뒤에 테스트하고 있는데 에티카 프로 쓰고 있다 하더라고요.
에티카 프로 뭐 쓰고 계신데.
원래는 다른 걸 썼는데 지금 에티카 프로인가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네요. 옛날 고등학교 때 729 썼어. 729. 중국 라바. 점착.
아, 예.
그때 그게 좀 유행이었어. 우리 때. 중국 라바.
아. 야, 근데 그때 당시에 더 작은 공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
729하고 또
작은 공에 7이구면은 공이 안 나갔을 텐데.
나는 그때 당시 슬리버 FX.
예.
그때 당시. 나는 좀 무른 거 썼고 상준이 형은 그때 딱딱한 거였지. 중국 라바였으니까. 근데 그때는 풀7이 스피드 글루가 되던 시절이니까.
이상준 선수 국가대표 상부기운이 아니고요. 국가대표였어요. <laughs> 그러니까 나이로 따지면 이제 윤한규 감독님부터 시작하면 윤한규 감독, 뭐 김택수 감독님, 그리고 이제 이철승 감독님,
그 밑에가 추교성,
아 추교성, 예, 추교성, 그다음에 <laughs> 이철승 감독님, 이상준, 그다음에 뭐 임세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었죠.
김덕종.
그다음 밑에가 이제 상은형, 오상은 감독 뭐 이렇게.
오, 봐봐.
야!
나 내가 그랬잖아.
나이스, 나이스.
내가 그랬지. 저걸 먹으면 내가 말려서 몇십 번 졌다니까. <laughs> 야, 내가 그런 거 먹고 몇십 번 졌다니까, 옛날에. 응? 저게 포인트거든. 자꾸 끊기거든. 포인트 포인트마다 찔기단 말이야. 저게 노하우가 있는데. <laughs> 저걸 이기는 노하우가 있는데. 하도 많이 당해봐서. 나중에 얘기해줘야지.
알럼님.
알럼님.
오늘 나 아까 배달시켰거든.
좀 이따 라바 주문해야 됩니다.
<laughs>
구독자님이 시켜달래요. 부착시켜서
나이스.
부착해서 라켓 보내달라 그래서 이따 주문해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알럼님.
오, 또 봐, 또. 내가 그랬지?
아! 잘 움직여. <laughs>
탁구용품은 알러 pingpong과 함께.
이거 뭐, 아직까지 저렇게 뛰어다녀.
네.
와,
봐, 저거 계속 먹는다니까. 내가 그랬잖아. 아, 그래도 빠르네. 저거를 쫓아다니는 거 보면.
여기까지 이게
<gasps> 그게 되네.
응?
랠리 넓은 데서 하면 더 잘 받겠다.
응. 그러니까 도현이가 저걸 모르는 거지, 지금. 저 상황에서. 저 서브 생각난다. <laughs> 옛날보다 덜 깎이는데? 옛날 엄청 깎였는데. 그러니까 몸이 기억하고 있는 거라 스타일이 어디 갈 수가 없는 거야.
아.
방금도 레시브가 떴잖아.
네.
저게 깎여. 그래서 저걸 쉽게 걸잖아. 지금 5세트쯤 갔으면 처음에는 째고 시작하는데 저게 5세트는 끌어. 저게 깎여 또 봐봐. 그냥 이렇게 주잖아. 저게 깎인다고. 지금은 짧게 놀려왔던 거고.
나이스.
241명.
좋아요.
옛날에 그래서 저 형이 아시안컵 단식 2등인가 할 때, 내가 얘기했잖아 아까.
좋아요.
그때 당시 그 지금 마롱 코치 장래희 키 큰 애 있어. 걔가 중국에서도 밀어주는데 저 형한테 맨날 줘. <laughs> 장래희가. 어? 그리고 그 아까 얘기했듯이
네.
편잔동 코치가 그 지금 흰머리 안에 걔가 진시재 왼손잡이 페널더 우리 때. 아 진짜 20대가 지금 50대한테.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좋아. 펜홀더지, 이게 펜홀더지. 나이스, 나이스.
나 시범 경기 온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지금 랠리 가서 다 졌어.
야.
포인트 포인트마다 끊어야 되는 포인트에서 지금 도현이가 다 졌어. 그치? 저게 질기다니까.
반짝 별똥별님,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별똥별님.
맞드라이브 좀만 더 해. 3만원 들어왔어. 맞드라이브 한 세 번만 더 하면 6만원 들어올 것 같아. 맞드라이브 좀만 더 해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역시 슈퍼챗은 맞드라이브구나. <laughs> 야, 너 나랑 맞드라이브 20번만 하자. 참
좋아요. 저게 많이 휘더라고.
많이 휘지.
네, 저게 많이 휘더라고. 아까 <laughs> 보니까 많이 휘어, 저게.
<coughs> 조용 무조건 게임 감각이 있네. 시합을 최근에 다녀서.
네, 그러니까요.
예. 체력도 좀 있네. 문제는 내가 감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끊어먹기로 가야 되는데 지금 솔직히 연습량이나 게임 감은 내가 없는데,
파워는 형이 좋아요.
아니 생각하는 게 하나 있어.
있어요?
<laughs> 그거밖에 없는데 지금 현재 작전은 그거밖에 없어.
<laughs> 아, 까비, 까비, 까비.
게임 감각이나 나보다 체력이 좋네. 연결도 더 많이 되고. 문제는 내가 생각하는 작전이 하나밖에 없는데 그게 먹힐지는 나도 모르겠어.
신원 육무애님, 거기서 제 이름은 빼주세요. 네, 김한, 이상준, <laughs> 임사범, 조코치.
그럼 서브 미스해.
맞춰 잡아야지. 내 서브가 없을 때는.
오, 나이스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일자 서브를 넣어야지. 사이드 스핀은 건드리거나 역용할 거라고. 일자로 톡 그냥 투바운드 대놓고 그냥 툭 넣고 상대가 뭘 먼저 하라고 냅둬야 돼. 근데 지금 역용했잖아. 탁 회전 결대로 탁 치려 주어. 펜홀더들이 저거 잘하잖아. 엣지! 엣지. 내가 방금 얘기했는데. 이럴 때는 하려고 하지 말고 주라고.
아, 재밌다.
짧게 주라고. 먼저 치라고 주라고. 짧게 그냥 툭 주라고. 상대가 먼저 됐어.
오! 나이스!
나이타 나이타.
팍 돌아야지.
나이타, 나이타.
어차피.
오.
도현이가 못한 건 아닌데 확 빠졌어야 되는데 다리가 안 빠지니까 끌었다고.
네. 그렇죠.
펜홀더들은 딱 중요할 때 저작전 쓰지. 밭쪽으로 걸었어야지. 저런 포인트를 많이 먹어, 펜홀더들이. 이게 어려운 거는 많이 따는데 저렇게 쉬운 걸 많이 먹어. 지금 세 번째예요. 도현이가 리드를 세 번째 지금 앞섰는데도 하나를 못 끊고 있어. 떴다.
야!
라바 미끄러진 것 같은데.
야, 멋진 경기였습니다.
마지막.